익, 크, k 잉, 잉, 냐 잇, 이차 차, 차, g 냐냐 a n g 타, y 나 나, g i 이크카잉냐냐 이츠 차차잉즈냐냐잇타타 잉, 나나잇타타 익 카, 카, 잉냐냐잇차차인냐냐잇타타인나나잇타타 익가 k 잉 잉, 냐잇차차 g 냐냐잇타타 y 나나잇타타 익가 k 잉냐냐잇차차인 y 냐 n y 타 n g 나 c h c h 다 <목소리도>